지난 강의에서는 안전성 평가라는 내용으로 함께했습니다. 안전성 평가는 사실 육 단계가 가장 중요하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도 육 단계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육 단계를 다시 한번 한다면 우리 일 단계는 관계자료의 작성 준비였습니다. 이 단계는 정성적인 평가였죠. 삼 단계는 정량적 평가였습니다. 사 단계는 안전대책, 오 단계는 재평가, 육 단계는 에프티에 의한 재평가였습니다. 그럼 이번 강의는요, 각종 설비의 유지관리입니다. 각종 설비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에 대한 내용이에요. 우리는 산업안전보건법규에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에 대한 내용을 아주 상세하다 보기는 대한민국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시행령, 시행규칙을 모두 다 함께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강의는요, 거기에 대한 것을 다시 한번 보충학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중점학습 내용을 보면요, 본장은 각종 설비 유지 관리의 장입니다. 그래서 안전성 검토의 목적이라든지 개형, 유해위험 방지의 제출 대상 등을 기술하였다 하였습니다. 특히 안전성 평가의 단계의 내용과 보존성 설계 기법을 기술하여 항상 나와 또는 대한민국 위기를 극복하고 산업재해에 대비하는 점검과 예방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산업체에서 재해가 일어나지 하기 위하여 반드시 우리 산업안전지도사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였고, 이번 시험에 출제가 예상되는 그런 중심적인 내용은 바로 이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안전성 검토, 공장설비의 안전성 평가, 보존성 공학인데 상당히 광범위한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광범위한 내용 중에서 우리 교재에 있더라도 제가 필요 없다기보다는 시험과 연결되지 않는 것은 다 지나가고 시험에 나올 부분만 참고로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요, 우리 중점학습에서 risk assessment입니다. 우리는 위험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순서가 바로 오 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첫째는 위험을 있잖아요. 리스크는 항상 검출 확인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인생 살면서도 그러잖아요. 리스크가 있잖아요. 근데 리스크를 검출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검출한 다음에 가감하게 확인한다면 나에게 뭐가 없다? 리스크가 있을 수가 없겠죠. 그 다음에 리스크의 검출 확인이 됐다면 항상 측정하고 분석해야 됩니다. 뭐 측정하고, 시험도 마찬가지죠. 수시로 측정하고 분석해서 내가 이번 시험에 반드시 합격되겠다는 그런 절실하고 절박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리스크 처리 기술을 도입하고요. 리스크 처리 방법 선택을 시행하고 마지막에 계속적인 확인과 감독 및 반복 작업을 하는 것이 risk assessment의 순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역시 우리 산업안전 일반에도 나올 수 있지만 우리 세 번째 과목인 기업 진단 지도에도 이 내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요, 이거는 우리 법에서도 나올 수 있는 문제잖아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사업에 이거는 정, 제조업 분야 전기계약용이 얼마? 삼백 킬로와트 이상인 사업에만 유해위험 방지계획 대상 사업입니다. 이 사업 중에서도 전기계약 용량이 삼백 킬로와트 이상이 안 되면 어떻습니까? 제출할 필요가 없죠. 반드시 이걸 모르더라도 전기 유해위험 방지 제출 대상 사업은 제조업에서 전기 계약 용량이 몇 와트 이상이냐 그러면 삼백 킬로와트 이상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만으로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렇다면요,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사업은요, 첫째 금속 가공 제품 제조업입니다. 단 기계라든지 가구는 제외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비금속 광물 제품 제조, 기타 기계 장비 제조, 자동차 및 트레일러 제조, 식료품 제조업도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사업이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 고무제품 및 플라스틱 제품 제조, 목재라든지 나무 제품 제조, 기타 제품 제조, 일 차 금속 제조업입니다. 그 다음 가구 제조, 화학물질 및 화학 제품 제조, 반도체 제조, 전자부품 제조업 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유해위험 방지계획 제출 대상 기계 및 기구 설비예요. 이거는 여섯 가지인데요. 요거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로 유해위험 제출 대상 기계 기구 설비는 금속이나 그 밖의 광물의 용해로 화학 설비, 건조 설비, 가스 집합 용접장치, 제조금지 물질 또는 허가 대상 물질 관련 설비, 분진 자극 관련 설비입니다. 이것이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이후부터 이렇게 요것이 이제 분리돼서 돼 있죠. 분리돼. 옛날에 함께 있다가 그래서 금속 광물의 그 밖 광물 용해로 화학 설비, 건조 설비, 가스 집합 용접장치, 제조 금지 물질 또는 허가 대상 물질 관련 설비, 분진 관련 설비가 되겠습니다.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입니다. 이거는 몇 가지냐 하면 여섯 가지인데 역시 이것도 이천이십 년 일월 십육일 이후 완전히 이렇게 상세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첫째 보면 건축물이나 또는 시설 등의 건설 개조 또는 해체 공사할 때 유해위험 방지계 제출 대상 건설공사가 이렇게 상세하게 아예 만들어졌어요. 첫째, 지상 높이가 얼마냐 그러면 삼십일 미터 이상의 건축물 또는 인공구조물입니다. 역시 이것도 갈로 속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건축물 또는 시설 또는 건설 개조 또는 해체 공사 시 갈로 안에 들어갈 내용을 맞게 된 것은 뭐 가나다 일, 이, 삼, 사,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쭉 해가지고 번호로 찾을 수 있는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 높이는 몇 미터냐 그러면 삼십일 미터 이상의 건축물 또는 인공구조물이 될 거고요. 면적으로 하면 연면적 삼만 제곱미터입니다. 삼만이니까요. 삼만이니까 네 개가 되겠죠. 그죠? 삼만 제곱미터니까 이렇게 되겠죠. 삼만 제곱미터. 그 다음에 연 오천 제곱미터 이상이고, 오천은 뭐 세 개니까 이렇게 오천 제곱미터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시설에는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요. 첫째, 문화 집회시설. 그러니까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 이상의 시설에 포함되지 않는 것은 포함되는 항목을 몇 개 골라라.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올 수 있죠. 첫째, 문화 및 집회시설입니다. 전시장 및 동물원, 식물원은 문화 및 집회시설이라도 제외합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나옵니다. 문화 및 집회시설 해가지고 전시장 및 동물원, 식물원은 제외한다 이렇게 되는데 포함한다 이렇게 묘하게 이렇게 그 시험 문제를 이렇게 만들죠. 중요한 것은요, 실제 이 출제하시는 분들이 생각한다기보다는 수험, 시험 보시는 분들을 하는 게 아니고 자기 생각으로 자기 입맛에 맞게 출제를 많이 하는 거죠. 또 이 문제가 그럼 당연히 법에도 있고 산업안전 일반에도 있는데 왜 산업안전 일반에도 나오고 법에도 나오냐? 제가 처음부터 강조했죠. 시험 문제는요, 법을 출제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왜? 법에 있는 거니까 클레임 걸릴 일도 없고 누구에게 잘못됐다 하는 거 없죠. 정부의 탓으로 돌린다기보다는 법에 있는 건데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죠. 이런 방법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걸 꼭 잘 기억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판매 운수시설요. 판매 운수시설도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시설에 유해위험 방지에 제출해야 되는데 단 고속철도의 역사 및 집배송 시설은 제외합니다. 그러니까 고속철도는 뭐냐면 바로 이게 이 요사이 뭐 케이티엑스니 지티엑스니 이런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고속철도 역사라든지 집배송 시설은 제외합니다. 그 다음에 역시 오천 제곱미터 이상이라도 참 묘합니다. 종교시설을 또 유해위험 방지기 제출 대상 제외입니다. 그 다음에 의료시설 중, 의료시설 중에서요, 일반 병원은 또 근데 종합병원은 제외시켜줘요. 근데 물론 의료 동, 그 우리 왜 동네 가까운 그 의사 선생님 혼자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할 방법이 그렇게 뭐 가용 오천 제곱미터 된 데가 없죠. 그러니까 종합병원도 제외. 그러니까 결론 병원은 다 제외한다고 보시면 돼요. 거의. 숙박시설 중 또 관광숙박시설도 제외시켜줘요. 그 관광숙박시설이라는 게 호텔 중에서도 뭐 무궁화가 다섯 개, 중국 가니까 뭐 일곱 개 만들어 놓은 것도 있는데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데도 역시 아마도 제외시켜줍니다. 지하도상가, 그 다음 냉동, 냉장 창고시설도 역시 유해위험 방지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에 여기 포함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여기서 말을 잘못했는데 안 돼, 포함이 안 되는 게 아니고 이런 데도 다 제출해야 된다는 뜻. 의료시설 중 종합병원도 제출해야 되고 종교시설도 제출해야 되는 거예요. 제외시키는 거죠. 아니고 제가 이제 말을 착각해서 하는데 단 여기만 제외하는 거죠. 판매시설, 운수시설, 고속철도 역사시, 배송시설을 제외하고 식물원만 제외하고 제외하는 거지. 이거는 다 종교시설이라도 의료시설이라도 관광숙박시설이라도 어때? 유해위험 방지에서 제출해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요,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냉동과 냉장 창고시설은 설비 공사 및 단일 공사일 때도 역시 유해위험 방지 제출 대상 건설공사입니다. 그래서요, 사실 이게 이천이십 년인가요? 바로 용인에서 계속 지금 물류창고에서 화재가 발생하는데 이걸 제가 직접 이번에 참여를 못했기 때문에 오천 제곱미터인지 아닌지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한 분도 없더라고요. 분명히 유해위험 방지계에서는 오천 제곱미터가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전 된다면 이게 분명히 걸려들었을 건데 그런 건 없는데 중요한 것은요, 안전관리자가 없었다는 게 가장 문제죠. 특히 여기 뭐 산업안전지도사한테 의뢰했겠으면 전혀 의뢰 안 한 거거든요, 분명히. 또 최대 지간 길이가 오십 미터인 교량건설 등의 공사에도 뭘 제출해야 된다? 유해위험 방지 제출 대상입니다. 터널 건설 등도 무조건 제출해야 돼요. 다목적댐, 발전용댐, 저수용량도 몇 톤, 이천만 톤 이상의 용수 전용댐, 지방상수도 전용댐 건설 등에도 제출해야 된다. 또 깊이가 얼마? 십 미터 이상인 건설, 굴착공사에도 반드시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결론은 뭐냐? 첫째, 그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대상 건설공사 몇 가지? 여섯 가지인데 세부 내용도 반드시 기억해야 되고요. 이 내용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한 문제 정도는 출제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실 법 사십이 조 이 항이 그거예요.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에 대한 내용이거든. 고용노동부령이 정하는 자격을 갖춘 자라 그럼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를요, 검토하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반드시 건설업에 해당되니까 건설안전 분야의 산업안전지도사입니다. 검토할 수 있는 분이 이런 세 가지 항목에 속하는 분들이지만 첫 번째가 뭡니까? 바로 지도사입니다. 그래서 안전에는요, 어떤 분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무슨 기술사가 높냐, 지도사가 높냐. 높고 낮은 게 없다 그랬어요. 제가 한번 설명했을 거예요. 지도사와 기술사는 어떻다? 완전히 틀리는 겁니다. 기술사는 기술사잖아요. 기술사. 기술사는 기술계의 왕이에요. 지도사는 뭐예요? 이거는 전문의의 전문의, 의사로서입니다. 쉽게 말해서 안전의 의사로서 최고의 권위를 가지는 거죠. 차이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살, 그러나 분명히 항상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산업안전지도사를 가장 먼저 대우를 해준다. 우리는 이런 게 있잖아요. 좌석배열할 때, 특히 무슨 뭐 대통령이 온다든지 안 그러면 어떤 행사할 때 가면 대통령이 앉고 국무총리가 앉고, 국무총리 먼저 앉나? 국회의장이 먼저 앉나? 국회의장이 여러분 하면 먼저 앉죠. 그런데 그 서열이 있습니다. 그 저도 그 몇 년 지났죠, 벌써. 한 십 년이 지나서 이제 조그마한 대학에 이제 학장을 할 때, 아, 학장할 때 보면 사실 갈, 안 가야 되는데 처음이니까 이리저리 다 가면 뭐 시청 행사하는 데 있잖아요. 시의원들 소개를 쫙 시켜주고요. 저를 늦게 소개시켜줍니다. 그럼 내가 그다음부터는 안 가버립니다. 그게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가 더 겸손해야 되겠지만 사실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러나 지금하고는 또 완전히 틀리죠. 지금 뭐 제가 이제 또, 또 광역시의 단체장을 하면요. 단체장이라 그러니까 기관의 장이 아니고 봉사활동하는 내가 문구회장이니까 거기 가면 또 반드시 인사를 또 엄청 빨리 시켜줘. 왜 그럴까? 세상은요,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지도사가 가장 우위다, 이래 알고 있으면 되겠고요. 여기 봐요. 건설안전기술사 또는 토목 건축 분야 기술사예요. 건설안전 산업기사 이상으로서 건설안전관 실무 칠 년이에요. 기사는 이제 이 년씩 우리 시험에 하도 똑같이 이렇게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심사 결과에 그 실사라 그랬는데 여기 실사가 아니고 심사 결과의 구분이에요. 심사 결과의 구분은 꼭 알아야 될 게 모든 그 정부의 심사가 이렇습니다. 공단은 위해위험 방지에서 심사 결과에 다음 각과 같이 구분 판정한다. 무조건 다 적정, 조건부 적정. 대부분 이걸 많이 하죠. 조건부. 그 다음에 아예 안 되면 부적정. 이렇게 세 가지인데 여기 이것도 법에서 했잖아요. 그 적정이라는 것은 근로자가 안전과 근데 아마도 이것도 이제 알아두세요. 현재까지 이천이십 년 제가 지금 강의한 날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칠월 이십사일까지는 여기 시행규칙에는 뭐라 하면 근로자를 가지고 근로자가 그대로 되어 있어요. 지금 대부분 앞에서는 뭐요? 노무를 어떻게 제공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어요. 이것도 이제 곧 바뀌어지지 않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참고로 하면 근로자든지 노무를 제공하는 사람이든지. 그래서 이걸